너무나 잘 아는 소설 소나기 할게. 자, 이 부분이 발단, 처음에 발단 부분. 발단 부분은 이야기가 처음 시작되는 부분이지. 소녀는 개울가에서 소녀를 보자 윤초신의 정소녀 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자, 소년, 소녀가 이 정소녀 딸, 이게 소녀지. 소녀, 얘네들 주인공이지, 그지? 자, 소녀는 이렇게 나왔으니까 몇 인칭이야? 3인칭이지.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 아니면 관찰자 시점이 되겠지. 두 개가 혼용되어 나온다. 개울가 지금 공간적 배경이 되겠네. 공간적 배경이고 윤초신의 정소녀 딸, 요게 소녀에 대한 정보지, 그지? 소녀에 대한 정보가, 아이고 지우고 여기 소녀에 대한 정보가 제시되어 있고, 초시라는 것은 과거에 1차 시험 합격한 사람들, 과거 1차 시험에 합격한 사람들, 합격한 사람을 초시라 부르고요. 정소녀는 손자의 딸이지, 그지? 손자의 딸이란 뜻이고, 요거는 뭐야? 이 초시란 말은 뭐 작품에 시대적 배경이 되는 단어이기도 한다. 시대적 배경. 지금은 초시 이런 말 없지, 그지? 한 60년대쯤 될 것 같아. 소녀는 개울에다 손을 잠그고 물장난을 하고 있는 것이다. 서울서 이런 개울을 보지 못하기라도 한 듯이, 아, 얘가 서울에서 왔나 봐. 서울서, 자, 그러면 이 소녀가 서울에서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소녀가 서울에서 왔다는 것도 알 수 있고, 벌써 며칠째 소녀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물장난이었다. 그런데 어제까지 개울 기슭에서 하더니 개울 가장자리에서, 기슭에서는 가장자리에서 끝에서 했는 거야. 가장자리에서 해가지고 뭐 건널 수 있었어. 근데 오늘은 징검다리 한가운데서 앉아서 하고 있다. 그러면 건널 수 있어, 없다? 없다, 그지? 통행에 방해가 된다, 그지? 통행에 방해가 됨.
소녀는 개울둑에 앉아버렸다. 비켜달라 소리를 못하는 거야. 그러면서 소녀가 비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보면 굉장히 이 소녀는 어떤 성격이야? 이런 거 행동을 보면 소극적인 성격인 걸 알 수 있지. 직접 제시, 간접 제시. 간접 제시지. 행동을 통해서 성격을 제시했으니까 간접 제시다. 그럼 뭐 부끄럼도 많은 것 같아. 요행, 다행히. 자, 비켜달라 소리도 못하고 있는데 다행히 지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소녀가 길을 비켜주었다. 다음 날은 좀 늦게 개울가로 나왔다. 이날은 소녀가 징검다리 한가운데 앉아 세수를 하고 있었다. 분홍 스웨터 소매를 걸어올린 목덜미가 마냥 희었다. 분홍 스웨터를 입고 있었고 목덜미가 마냥 희었대. 서울 애들이 좀 하얘. 그래서 지금 여기는 소녀의 외양 묘사를 하고 있고요. 목덜미가 하얀 그런 애네. 한참 세수를 하고 나더니 이번에는 물속을 빤히 들여다본다. 얼굴이라도 비춰보리라는 것이리라. 자, 요거 봐. 이런 거. 얼굴이라도 비춰보리라는 것이리라 추측하고 있지, 그지? 추측하고 있다, 그지? 그러면 자, 우리 어떤 특징? 3인칭 관찰자 시점의 특징이 나타나 있다, 그지? 갑자기 그래 물속을 빤히 들여다보다가 물을 움켜내요. 고기 새끼라도 지나가는 듯. 소녀는 소년이 개울뚝에 앉아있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그냥 날새게 물만 움켜낸다. 그러나 번번이 허탕이다. 그대로 재미있는 양 자꾸 물만 움킨다. 어제처럼 개울을 건너는 사람이 있어야 길을 비킬 모양이다. 그러다가 소녀가 물속에서 물 하나 집어낸다. 뭘 집어냈냐면 이 하얀 조약돌이야. 하얀 조약돌을 나중에 소년을 향해서 던지거든. 요거는 하얀 조각들은 사실은 이게 소녀가 보니까 소년이 와 있다는 것도 알아. 길 비켜달라는 얘기를 언제 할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안 하고 있으니까 돌을 던지면서 관심을 표하는 거야. 소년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는 소재고, 관심을 드러내는 소재이고, 그러고는 펄떡 일어나 팔짝팔짝 징검다리를 뛰어 건너간다. 다 건너가더니만 핵 이리로 돌아서며 이 바보 하면서 조약돌이 날아와요. 그러면 왜 이 바보라 그래? 요 하얀 조약돌, 주운 조약돌을 갖다가 소녀를 향해 던지는 거야. 말 좀 시켜줬으면 싶은데 그렇진 않잖아, 그지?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소년에 대한 답답함, 그리고 서운함, 서운함의 돌을 이쪽으로 향해 던지는 거야. 소녀는 저도 모르게 벌떡 일어섰다. 넘길게. 단발머리를 나풀거리며 소녀가 막 달린다. 갈밭, 갈밭은 갈대밭. 갈대밭 사이길로 들어섰다. 뒤에는 청량한 가을 햇살 아래 빛나는 갈꽃뿐. 갈꽃은 갈대꽃이고, 자, 청량한 가을 햇살이라 그랬네. 이게 계절적 배경이지. 계절적 배경이 어디입니까? 가을입니다. 이제 저쯤 갈밭머리 갈대밭 근처, 갈대밭 근처로 소녀가 나타나리라 꽤 오랜 시간이 지났다고 생각됐다. 그런데 소녀는 나타나지 않았다. 소녀 뭐 할까? 갈대 꽃을 꺾고 있습니다. 근데 안 나타나니까 소년이 발돋움을 해서 봐요. 뭐 소녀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거지. 소녀에 대한 관심에. 왜 안 나오지? 이러면서 나올 때가 됐는데 하면서 뒤꿈치를 들고 보는 거야. 그러고도 상당한 시간이 지났다고 생각됐다. 저쪽 갈밭 머리에 갈꽃 한 움큼이 움직였다. 소녀가 갈꽃을 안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는 천천한 걸음이었다. 유난히 맑은 가을 햇살이 소녀의 갈꽃 머리에서 반짝거렸다. 소녀 아닌 갈꽃이 들길을 걸어가는 것만 같았다. 굉장히 아름답고 갈대가 쫙 펼쳐진 곳에 소녀가 갈꽃을 안고 걸어가는 모습 굉장히 아름답고 낭만적인 분위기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소녀는 이 갈꽃이, 이 갈꽃 누구야? 누구야? 소녀지, 그지? 소녀가 아주 베지 않게 되기까지 그대로 서 있었다. 소녀가 던진 조약돌을 내려다보았다. 물기가 그쳐 있었다. 소녀가 던진 조약돌을 내려다보니까 물기가 그쳐 있대. 그러면 시간이 상당히 지난 거야. 오래 지켜봤다는 거야. 오래 지켜봄.
소녀는 조약돌을 집어 주머니에 넣었다. 왜 조약돌을 주머니에 넣었을까? 소녀에 대한 관심이지, 그지? 소녀가 던진 거니까. 소녀에 대한 관심이고요. 다음 날부터는 좀 더 높게 개울가에 갔어요. 아, 왜 그럴까요? 마주치면 또 징검다리 한가운데에 있으면 또 바보라는 소리 듣고 비켜달라 소리도 못하고 그럴까 봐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전개고요. 여기서부터 전개고, 소녀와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 소녀와 마주치지 않기 위해 간 거야. 자, 소녀의 그림자가 배지 않았다. 다행이었다. 아, 없으니까, 아, 그래, 다행이네. 이제 비켜달라 소리도 안 해도 되네. 그러면서 안도감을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그러나 이상한 일이었다. 소녀의 그림자가 배지 않는 날이 계속될수록 소년의 가슴 한구석에는 어딘가 허전함이 자리 잡는 것이었다. 왠지 허전해요. 자, 허전해요. 그리고 조약돌 주무르는 버릇이 생겼대요. 소녀가 안 보니까 조약돌을 만지작만지작 끄는 거야. 소녀에 대한 그리움이야. 소녀에 대한 그리움이고요. 그러한 어떤 날 소녀는 전에 소녀가 앉아 물장난하던 징검다리 한가운데 앉아보았다. 물속에 손을 담갔다. 세수를 하였다. 물속을 들여다보았다. 자, 소녀는 어때? 하얬지, 그지? 근데 소녀는 금게탄 얼굴이 그대로 비치는 거야. 싫었대요. 그러면 여기는 소녀에 대한 열등감이야. 소녀는 굉장히 하얗고 뽀얀데 자기는 시커매요. 그래서 소녀에 대한, 그래서 싫다는 거야. 열등감을 나타내는 거고. 소녀는 두 손으로 물속에 얼굴을 움켰다. 자기 얼굴을 움키는 거야. 몇 번이고 움키었다. 그러다가 뭐와 꼭 소녀가 하는 그대로 행동을 따라하는 거야. 깜짝 놀라 일어나고 말았다. 왜? 소녀가 이리로 건너오고 있지 않느냐. 소녀가 오는 거야. 그래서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숨어서 내가 하는 일을 엿보고 있었구나. 그래서 소녀는 그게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야. 그게 달리기 시작하는 거야. 부끄럽고 당황스럽고 해가지고 당황함. 디딤돌을 헛디뎠다. 징검다리를 헛디딘 거야. 그래서 한쪽 발이 물에 빠져요. 이거 절대로 못 건널 그런 거 아닌데 실수한 거야. 너무 당황해가지고 더 달렸다. 몸을 가릴 때가 있어줬으면 좋겠다. 왜? 너무 부끄러운 거야. 부끄러워서.
이쪽 길에는 갈밭이 없다. 메밀밭이다. 메밀밭 끝은 되게 야트막하게 피어요. 크게 안 자라고요. 자, 메밀꽃 냄새가 짜릿하게 코를 찌른다고 생각했다. 미간이 아찔했다. 메밀꽃 냄새가 메밀꽃 냄새라고 생각했는데 미간이 아찔한 거야. 눈썹 사이, 눈썹 사이. 그러고 보니까 찝찝한 액체가 입술에 흘러들었다. 코피를 흘리고 있는 거야. 굉장히 당황하고 급하게 행동해서 코피가 났는지 하여튼 코피를 흘리고 있어요. 소녀는 한 손으로 코피를 훔쳐내면서 그냥 달렸다. 어디선가 바보 바보 하는 소리가 자꾸만 뒤따라오는 것 같았다. 소녀가 자신의 행동을 보고 에이 바보 바보 이럴 것 같은 생각이 들었던 거야. 그 다음 갈게요. 자, 토요일이었다. 시간이 흘렀어요. 시간의 흐름. 자, 시간의 흐름. 지금은 토요일날 학교 안 가지. 옛날에는 토요일날 가서 오전 수업만 했어요. 개울가에 이르니 며칠째 보이지 않던 소녀가 건너편 가에 앉아 물장난을 하고 있었다. 모른 채 징금, 알아요. 알면서 모르는 채 하는 거야. 징검다리를 건너기 시작했다. 이건 소녀를 의식한 행동이지. 모른 채 하는 거. 소녀를 의식한 행동. 아무렇지도 않게 징검다리를 건너기 시작했는데 얼마 전에 소녀 앞에서 한번 실수했을 뿐, 한번 막 그 행동을 따라하다가 소녀가 봐가지고 급히 건너다가 물에 빠진 적이 있지. 실수했을 뿐 여태 큰 길 가듯이 건너던 징검다리를 오늘은 조심스럽게 건넌다. 왜 조심스럽게 건너요? 또 빠지면 창피하지, 그지? 의식적 행동 두 번째, 소녀를 의식한 행동 두 번째. 근데 예! 하고 불러요, 소녀가. 근데 못 들은 척해요. 의식한 행동, 의식적 행동 세 번째지. 행동 세 번째, 못 들은 체하고 뚜기로 올라섰다. 얘 이게 무슨 조개지? 하고 묻는 거야. 근데 못 들은 채 하려고 그랬는데 자기도 모르게 돌아섰다. 소녀의 맑고 검은 눈과 마주쳤다. 얼른 눈과 마주치니까 이렇게 오래 못 보고 얼른 소녀의 손바닥으로 눈을 떨구어요. 눈을 피해버려요. 왜? 굉장히 수줍고 소극적인 성격이라 가지고 얼른 눈을 피해버립니다. 자, 비단 조개, 그리고 또 묻는 말에는 대답해줘요. 비단 조개라고. 이게 대화를 나누는 계기가 되는 소재야. 대화를 나누는 계기가 된다. 이름도 참 곱다. 자, 갈림길에 왔다. 갈림길. 요 갈림길은 자, 여기서 사건 전환의 계기가 되고요. 여기서 갈림길에서 각자의 집으로 가면 이야기가 더 안 되겠지, 그지? 근데 각자 집으로 안 갑니다. 같이 갑니다. 갈림길은 어떻게 결국은 여기서 갈라서야 되지, 그지? 그래서 이별을 암시하기도 하고요. 여기서 소녀는 아래편으로 한 3마장쯤, 마장은 거리의 단위야. 거리에 다니고 소녀는 우대로, 위쪽으로, 소녀는 밑으로, 소녀는 위로 한 십리를 가까운 길을 가야 한다. 여기서 갈라져야 되는 거야. 근데 소녀가 제안을 해요. 소녀가 걸음을 멈추며 너 저 산 넘어 가본 일 있니? 하면서 먼저 제안을 하는 거야. 물어요. 먼저 말을 건네고요. 앞에서도 먼저 말을 건넸지. 말을 건네. 얘가 어떻게 해요? 소녀가 적극적이야. 적극적인 성격의 아이고. 그러면서 벌 끝을 가리켰다. 벌은 벌판, 들판 끝을 가르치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애가 없다. 우리 가보지 않으련 하면서 제안을 먼저 합니다. 먼저 제안을 하지. 먼저 제안을 하는 거 보니까 얘 성격이 어때요? 굉장히 적극적인 성격인 걸 알 수 있다. 그러면서 시골에 오니까 혼자서 심심해 못 견디겠다. 저리배도 멀다. 멀면 얼마나 멀기에 서울에 있을 땐 사뭇 먼 데까지 소풍 갔었다. 소녀의 눈에 금세 바보 바보 할 것만 같았다. 그래서 둘이 같이 이제 저 너머 산까지 가보기로 한 거야. 논 사이길로 들어섰다. 벼 가을 거지. 요것도 계절적 배경이지. 가을이다, 그지? 가을. 가을 계절적 배경을 나타내는 시어들이 많다. 자, 허수아비가 서 있었다. 소녀 이 새끼줄을 흔들었다. 참새가 몇 마리 날아갔다. 참 오늘은 일찍 집으로 돌아가 턴 논에 참새를 봐야 할 걸. 참새 본다는 소리가 뭐냐면 이제 수확할 때가 되면 참새들이 와서 곡식을 쪼아 먹거든. 그래서 긴 새끼줄을 이렇게 연결해 놓고 그게 깡통 같은 걸 달아놓고 참새가 앉으면 그걸 막 새끼줄을 흔드는 거야. 그러면 깡통에 소리 내고 흔들리니까 참새가 날아가. 그래서 곡식을 못 주워 먹게 하는 거야. 그걸 참새를 보다 그러는데 그게 이제 아이들이 주로 하는 일이야. 그러니까 얘는 학교 마치고 가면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소녀랑 놀러 가지, 그지? 그래서 소년의 내적 갈등 어떤 거야? 집안일을 도와야 하는 거하고 집안일을 도와야 한다는 것과 소녀와 놀고 싶은 마음, 소녀와 놀고 싶은 마음에 뭐하니? 내적 갈등을 하는 거야. 내적 갈등을 하고요. 근데 소녀가 야 재밌다. 소녀가 허수아비 줄을 잡더니 흔들어댄다. 허수아비가 우쭐우쭐 춤을 춘다. 자, 표현법 뭐야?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하는 무슨 법? 의인법. 소녀의 왼쪽 볼에 살며시 보조개가 피었다. 보조개가 피었다. 살며시 보조개가 피었다. 뭐 즐거운 거야. 재밌는 거야. 즐거움. 자, 저만큼 또 허수아비가 서 있다. 소녀가 그리로 달려간다. 그 뒤로 소년도 달렸다. 오늘 같은 날은 일찍 집으로 돌아가 집안일을 도와야 한다는 생각을 잊어버리기라도 하려는 듯이. 자, 이제 갈등에서 벗어나 지금 뭐 하는 거니? 즐기고 있지, 그지? 갈등에서 벗어나 즐기려 합니다. 갈등에서 벗어나 즐기려 함. 소녀의 끝을 그냥 스쳐 그냥 달린다. 이거 뭐 더 먼저 달리는 거야. 이제 뭐 여기에 소년이 앞에서 소극적인 모습이었지. 소극적에서 여기서부터는 소년이 적극적으로 성격 변화 모습이 나옵니다. 메뚜기가 따끔따끔 얼굴에 와 부딪힌다. 쪽빛으로. 쪽빛은 파란빛이야. 파란빛. 파란 하늘이야. 파란빛이야. 파란색. 한끝 갠 가을 하늘이 소년의 눈앞에서 맴을 돈다. 어지럽다. 저놈의 독수리, 저놈의 독수리, 저놈의 독수리가 맴을 돌고 있기 때문이다. 돌아다 보니 소년은 지금 자기가 지나쳐온 허수아비를 흔들고 있다. 좀 전에 허수아비보다 더 우쭐거린다. 논이 끝난 곳에 도랑이 하나 있어요. 도랑이 하나 있는데 이 도랑이 이제 도랑을 뛰어서 건너는데 이제 소녀가 먼저 뛰어 건넜잖아. 그지? 뛰어서 건널 수 있는 그런 도랑인데 이게 복선이 됩니다. 복선이 되면서 복선이 뭔데? 앞에 일을 암시하는 거야. 돌아올 때요. 이게 돌아올 때는 소나기 때문에 물이 엄청 불어나요. 그래서 소녀가 못 건너고요. 소년이 소녀를 얻게 되는, 업어서 건너 얻게 되는 계기를 제공해 주는 거야. 계기 제공. 거기서 도랑을 건너고 봐. 자, 허수아비에 있는 들판 지났지, 도랑 건넜지. 거기서 산밑까지는 밭이 있는 거야. 밭이었다. 수수단을 세워놓은 밭머리를 지났다. 저게 뭐니? 원두막. 여기 참외 맛있니? 그럼 참외 맛도 좋지만 수박 맛은 더 좋다. 하나 먹어봤으면 소년이 참외 그루를 심은 무밭이야. 이제 무는 참외는 없어. 무밭에 가지고 무 두 밑을 뽑았다. 무 두 개를 뽑아온 거야. 아직 밑이 덜 들어있었다. 익지 않은 거야. 연글지 않았다는 뜻이야. 연글지 않았다. 입을 비틀어 팽개친 후 소녀에게 한 개를 건넨다. 그리고 이렇게 먹어야 한다는 듯이 먼저 대강이를 한 입 베어 문 다음 손톱으로 한도리 껍질을 벗겨 우적게 문다. 가을 무는 맛있는데 아직 덜 익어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봐. 자, 소년이 굉장히 어떻게 해요? 소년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지. 자신감 있게 행동한다. 쭈뼛쭈뼛 머뭇머뭇하는 소년의 모습이 아니야. 넘어갈게. 아, 맵고 지려 하며 소녀가 이걸 집어 던지고 만다. 참 맛없어 못 먹겠다. 소년이 더 멀리, 소녀가 버린 것보다 더 멀리 내팽개쳐요. 자, 왜? 소녀가 지금, 소녀가 말없다는, 소녀의 말없다는 말에 맛없다, 말없다가 아니고 맛없다는 말에 쑥스럽고 그리고 소녀와 같은 행동을 해서 친해지고 싶어서 그래. 친해지고 싶어서. 산이 가까워졌다. 단풍이 눈에 따가웠다. 자, 단풍이 눈에 따가웠다는 말은 굉장히 단풍이 예뻤다. 예쁘다. 아름답다는 거야. 아름답다. 단풍이 되게 아름답다는 소리야. 이거 봐. 단풍은 시각으로 보는 거지, 그지? 근데 따갑다는 것은 촉각으로 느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걸 뭐 시각의 촉각화. 촉각화. 감각이, 시각이 촉각으로 옮겨가지. 옮겨가는 것을 감각의 전이. 다른 말로 공감각.
이라고 합니다. 야, 소녀가 산을 향해 달려갔다. 이번은 소년이 뒤따라 달리지 않았다. 그러고도 그 소녀보다 더 많은 꽃을 꺾었다. 이게 들국화, 이게 사리꽃, 이게 도라지꽃, 이게 다 뭐, 이거 계절적 배경을 나타내는 꽃들이야. 계절적 배경이 되는 꽃이고, 배경을 나타내는 꽃을 쭉 나열했네. 열거법. 그리고 점점점 이거 나오면 이거는 생략법. 도라지꽃이 이렇게 예쁜 줄은 몰랐네. 난 보랏빛이 좋아. 이 보랏빛은요, 죽음을 상징하는 꽃이야. 아, 죽음을 상징하는 색이야. 그래서 자, 복선이다. 소녀의 슬픈 운명, 죽음을 암시하고요. 슬픈 운명을 암시하고, 그렇다. 다시 죽음을 암시하는 복선이고, 근데 이 양상같이 생긴 노란 꽃이 뭐지? 마타리꽃. 소녀는 마타리꽃을 양산받듯이 해보인다. 양산받듯이 해보이고 약간 상기된 얼굴에 살며시 보조개가 떠올리며 다시 소녀는 꽃 한 움큼을 꺾어왔다. 자, 굉장히 앞에 양산받듯이 하고 이런 모습은 소녀의 순수한 모습이고요. 순수한 모습. 자, 싱싱한 꽃가지만 골라 소녀에게 건넨다. 그러나 소녀는 하나도 버리지 마라. 왜? 누가 꺾어줬어? 자, 소년이 꺾어줬지. 소년의 정성에 대한 고마움. 정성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거야. 하나도 버리지 말라. 산마루께로 올라갔다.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뒤편 계속하자.